자, 지금 제가 영상을 찍는 시점에 시월 넘어가면서 비트코인이 역사적 신고가를 뚫었습니다. 물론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기대감은 좀 커지고 있어요. 이제 구월달, 팔월달 요때 암호화폐 주식들이 안 좋아가지고 구월달까지만 해도 유튜브 댓글에도 그렇고 채팅창에도 그렇고 가장 많이 물어주신 게 암호화폐 주식 어떡하죠? 지금 많이 떨어지는데 끝물 아닌가요? 뭐 암호화폐 이번 사이클 끝났다라고까지 그렇게 비관론이 팽배해서 암호화폐 지표가 극단적 공포까지 근처까지 가는 걸 제가 본 것 같은데, 이제 시월달에 분위기가 좀 반전되는 느낌이어가지고 한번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올해도 Uptober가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Uptober가 뭐냐면은 뒤에서 말씀드린 거지만 이제 시월 달에 보통 암호화폐가 초강세를 보이는 성향이 있어서 October가 아니라 Uptober, 오르는 시월이 될 수 있을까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비트코인이 제가 영상 찍는 시점에 원화 기준으로도 일억 칠천, 야 세상 일억 칠천, 달러 기준으로도 십이만 사천 달러 넘어서 신고가 뚫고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올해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Uptober가 될까 이런 이제 기대감이 커지고 있고, 최근 팔 년 기준으로 이제 통계 기준으로 봤을 때 일 년 중에 시월 달에 이제 수익률이 너무 좋다 보니까 이제 호재들이 많이 몰려있는 달이다 보니까 좀 기대감이 큰 상황이고요. 승률도 높아요. 승률이라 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확률을 따졌을 때 플러스인 해가 더 많았다 이렇게 되는 건데, 비트코인이 워낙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보통 월 평균 칠 퍼센트 정도 수익률인데 시월 달은 역사적으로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던 그런 평균적인 수익률을 기록하다 보니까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자, 이건 참고로 데이터가 근거가 있어야 되니까 이제 요거 이제 암호화폐 특히 비트코인 팔 년간 매 월별 수익률 쫙 정리해 놓은 겁니다. 참고하시라고 넣어놨고, 결론은 시월 달이 되게 좋아서 기대감이 큰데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단순히 뭐 시월 달이 그냥 좋았더라 이렇게 말하면 너무 말도 안 되는 근거 없는 얘기고, 뒤에서 좀 더 설명드릴게요. 그래서 시월 달이 좋았다 보니까 이제 이런 주요 거래소들도 일제히 지금 시월을 축하합니다. 보시면 코인베이스라고 하는 암호화폐 거래소도 드디어 시월 일일이 됐다 신나하고, 바이낸스라고 하는 또 세계 최대 거래소 중에 하나도 시월이 시작됐다. 그리고 비트코인 제일 많이 모으고 있는 스트래티지라는 기업의 마이클 세일러는 즐거운 시월이 시작됐다. 이렇게 일제히 축하를 올리죠. 이게 이제 좋은 일이 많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 Uptober한테 연락이 와서 기쁘다 이런 짤도 오는, 올라온 상황입니다. 이 정도로 약간 시월이 좀 좋긴 했나 봐요. 매달 뭐 제가 체크한 건 아니지만은 통계적으로도 제가 그래서 신기해서 보니까 제가 좋긴 좋았더라고요. 압도적으로. 올해도 그럴지. 통계는 어디까지나 통계일 뿐입니다. 아시죠? 계절성은 틀릴 수도 있고 데이터상으로 과거에 그랬으니까 올해도 그럴 것이다까지는 아닌데 그냥 좀 기대감을 가져보는 요인이다 보실 수 있겠고, 트럼프 차남도 구월 마지막 주에 막 빠질 때 이 buy the dip이라 그러면서 막 글을 올리기도 했었죠. 구월에 사라, 하락에 사둬라 이러면서 사 분기는 당신이 보유한 암호화폐가 믿기 어려울 정도로 놀라운 시기가 될 것이다 라고 하셨는데, 과연 무슨 일이 있길래 궁금증을 낳았죠. 트럼프 차남이니까 <laughs> 여러분들 대통령, 현재 전세계 일황, 모든 정책의 주도권과 정보력을 쥐고 있는 그 사람의 둘째 아들이니까 뭔가 있지 않을까 막 그런 기대감도 부풀리는 거죠. 이제 약간 거의 뭐 리딩방입니다. 그죠? 대통령 아들이 뭐 사라 그러고 팔라 그러고 참 독특한 상황입니다. 독특한 시대인데, 그런 상황에서 제가 이제 보는 긍정 요인들은 크게 두 가지인데, 첫 번째는 역시 시월부터 다시 한번 유동성 장세 기대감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시월 말에 있을 시월 에프오엠씨에서 금리를 내릴 거에 대한 확률은 사실상 구십육 점 이 퍼센트니까 확실시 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미국 기준금리가 사 점 이오인데 이게 상징적인 의미도 있는 게 뭐냐면 시월달 당장 이번 달에 한번 내리고요. 그리고 연말에 한 번 더 내리면, 지금 한 번 더 내린다도 팔십육 퍼센트니까 베팅 확률이 높죠. 그럼 이제 실제로 미국 기준금리가 삼 퍼센트대로 내려가는 상징적인 숫자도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해보시면은 금리가 딱 사 퍼센트대일 때랑 삼 퍼센트대일 때랑 이게 체감되는 정도가 상당히 다르거든요. 기준금리가 그렇게 내려가면 다, 다른 이제 금리도 연동돼서 내려가기 때문에 자산시장에도 많은 좀 변화가 있을 거라고 생각되고, 그런 기대감이 반영되면서 유동성 장세 수혜주로 암호화폐도 좋고 암호화폐 주도 좋고 지금 다른 중소형주들도 난리가 났죠. 뜨거운 상황입니다. 비트코인 뭐 암호화폐만 좋다는 게 아니라 유동성 장세를 우리가 염두에 두는 것이 좋지 않을까. 많이 올랐지만 증시가 뜨겁지만 더 뜨거울 수도 있다라는 것도 염두에 두고, 물론 중간 언제든지 조정이 나올 수 있지만 긴 방향상 그렇게 시장이 기대할 수 있고, 두 번째는 역시나 금리 인하뿐만 아니라 또 다른 돈 풀 수 있는 유력 세력 큰 손이 바로 이 전 세계 일왕 지금 트럼프죠. 트럼프가 다시 한번 이번 주에도 뭐라 그러냐면은 관세를 돌려주겠다라고 했거든요. 이거 지금 처음 하는 얘기가 아닌데 이제 구체적으로 시점까지 얘기했어요. 내년 초에 현금으로 쏴줄 것 같다라고까지 얘기했거든요. 점점점 구체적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이거 사실상 내년에 중간 선거가 있기 때문에 그 염두에 둔 포석이라고 보는 게 맞다고 보여지거든요. 그래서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결국은 이거 자산 버블, 경제 부양을 하려는 강력한 신호이자 의지가 느껴지는 게, 이게 관세 환급금은 사실상 그냥 경기 부양금, 보조금의 성격을 가지고 있거든요. 제가 이거 몇 달 전에도 소개드릴 때 이천이십오 년 칠월 달에도 트럼프가 똑같은 얘기를 했었는데 이때도 사실상 트럼프식 추가 경기 부양책이다. Stimulus check. 이게 이천이십 년 때도 트럼프 일 기 때도 한번 했었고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바이든 행정부가 들어서면서 세 번이나 돈을 뿌렸어요. 이 현금성으로 뿌리는 게 되게 중독적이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이때도 이렇게 돈을 뿌리니까 당연히 좋아하고 지지율이 올라가고 또 경기가 부양 효과가 있는 거죠. 이때 이런 걸 받은 거 가지고 막 아이폰 엄청 사고, 어, 젊은 분들이 뭐 일, 이십 대들도 막 받아가지고 아이폰 바꾸고 뭐 신발 하나 사고 옷 사고 이렇게 하는 부양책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말 그대로 어게인 딱 시점상 이공이공, 이공이일이 반복되는 구간에 와 있다고 보여집니다. 제가 어느 정도로 느끼냐면은 어떤 분께서 그러시더라고요. 야, 트럼프가 이제 돈이 얼마나 많은데 그렇게 정치나 선거에 관심이 많겠냐. 이제 더 이상 관심 없지 않냐 하는데, 그럴 수도 있는데 저는 이제 권력욕이나 이런 게 참 무섭다고 느꼈던 게 <laughs> 이번 주에도 트럼프가 소셜미디어에 직접 올린 게 요 사진이에요.
요거 제가 확대한 건데요. 요거 보이시나요? 트럼프 이공이팔. 무슨 말이냐면 이천이십팔 년 대선에도 또 나가겠다. 근데 실제로는 못 나가요. 그러니까 이걸 올렸다는 것 자체가 물론 뭐 유머라고 보실 수 있고 네가 너무 확대 해석하는 거 아니야 하실 수 있는데, 사실 이천이십팔 년에는 못 나가지만 뭐 부통령이 나가든 차기 대선 후보가 나가든 하겠지만 그 정도로 뭐 지금 이 사진 올렸다는 것 자체가 선거에 진심이다 라고도 해석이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특히나 제가 이제 단순히 이런 사진 갖고 장난처럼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지금 트럼프가 그런 중요한 연설에서 말할 때마다 선거, 선거, 선거 얘기를 엄청 많이 해요. 제가 이제 기자회견이나 이런 거 계속 보잖아요. 모니터링 하면은 벌써부터 내년 선거에 대비해서 우리 농민들한테 관세 보조금을 우선적으로 주겠다. 지금 농민분들이 중국 때문에 피해를 많이 보고 있으니까 보조금 따로 주겠다. 선거 때문이라는 얘기를 아예 대놓고 합니다. 주요 접전 지역에 있는 시민분들을 많이 걱정하는 것도 대놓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것들 보시면 지금 대놓고 부양, 부양 자산 버블을 만들려는 강력한 의지와 신호를 주기적으로 뿜어내고 계시다. 제가 걱정할 때쯤 되면 뿜어내고, 걱정할 때쯤이면 뿜어내고 이런 느낌을 줍니다. 그래서 증시도 좀 그런 기대감을 계속하는 것 같고, 암호화폐나 유동성 수혜주들도 그런 기대감을 좀 받는 경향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칠월 달에도 돈풀기 추세가 가속화가 진입하고 있다고 그랬는데 이게 지금 신고가를 뚫어서 지금 진짜 달리고 있습니다. 겨우겨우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인플레 잡는다고 고금리와 양적 긴축이라는 어려운 걸 통해서 눌러놨는데 지금 다 풀리게 생겼죠. 지금 거의 브레이크가 없는 상황처럼 돈이 풀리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금리 인하까지 해버리고 대통령은 돈을 그냥 현금을 살포하기 시작하고, 이게 어디서 많이 봤죠. 이천이십 년, 이십일 년에 많이 봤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돈 풀기 속도가 늘어나면 가장 큰 영향 받는 건 비트코인과 금과 미국 증시 이쪽으로 돈이 많이 몰리게 되는 거고, 이번에도 반복될 거라고 좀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표적으로 이제 유동성과 정책 수혜, 트럼프 행정부에서 정책적으로 밀어주는 대표 분야가 암호화폐 관련된 것이니까 암호화폐주도 계속해서 보자고 말씀드리는데, 현재 이제 많이 보시는 게 비트코인 보유 일 등 스트래티지, 그리고 이것도 많이 보시죠? 이더리움 일 등주 비트마인이라고 하는 회사, 이 회사도 같이 또 결국은 올라갈 거라고 좀 보여지는 상황이고요. 유동성 수혜 장세에선. 그리고 이제 로빈후드, 제가 좀 좋아하는 주식, 주식과 암호화폐 거래 플랫폼이자 핀테크 기업 로빈후드, 그리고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 그리고 스테이블 코인 서클, 이렇게 대표적인 대장주라고 좀 보여집니다. 상대적으로 좀 우량하고요. 그 외에도 워낙 많은 암호화폐 관련주들이 있지만 가능하면 조금 대장주 위주로 하는 게 안정적이실 거라고 보여지고, 사 분기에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금리 인하도 하는데 돈 풀기도 따로 하고 트럼프 행정부에서 규제까지 풀어주고 정책적으로도 막 암호화폐를 쌓는다느니 뭐 어떤 다양한 암호화폐 법안 통과가 지금 남아있기 때문에 네 가지나 호재가 있기 때문에 사 분기 남은 우리 시월부터 십이월 사이는 조금 기대를 한번 해봐도 될 기간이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대표적으로 저는 제일 좋아하는 게 이런 주식들인데요. 제 영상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마 제 성향을 눈치채신 분들이 많을 겁니다.
저는 약간 뒤에서 웃는 조용히 돈 버는 주식 좋아하는데 로빈후드와 코인베이스가 제일 그런 대표주입니다. 이번 주에도 이제 많이 올랐는데 이십이 퍼센트, 코인베이스 이십일 퍼센트. 로빈후드는 주식 거래가 많으면 많을수록 증권사 같은 개념입니다. 그리고 암호화폐 거래가 많으면 많을수록, 레버리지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파생상품, 비투 이런 게 많으면 많을수록 돈 버는 거고, 코인베이스는 주식은 아니지만 암호화폐 거래가 많으면 많을수록 돈 벌고, 이제 스테이블 코인, 서클이나 이런 것들이 많이 많이 관심이 커지고 거래가 활발해질수록 또 부수적으로 얻는 수익도 있어서 스테이블 코인 수혜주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 행정부에서 또 그렇고 전 세계적으로 지금 스테이블 코인 키우려고 하잖아요. 그런 시장의 수혜주기도 하기 때문에 뒤에서 조용히 돈 버는 이런 주식들 계속 한번 눈여겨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본업도 잘하고 지금 신사업도 확장도 성공적으로 잘하고 있어가지고 이번 사이클에서는 계속 좀 저는 개인적으로 좋게 보고 있습니다. 대장주의 역할을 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머리 아파요 하신 분들은 역시 이티에프. 저도 이티에프 항상 가져갑니다. 저는 이제 대장주 한두 개 플러스 이티에프로 접근을 하거든요. 이티에프로 해놓으면 알아서 분산이 되기 때문에 까먹지도 않으실 수 있는 외우기도 쉬운 블록, 블록체인 할 때 블록이죠. 비엘오케이 이티에프 안에 제가 말씀드린 로빈후드, 뭐 코인베이스부터 해서 스트레치 있고 각종 암호화폐 채굴 관련 기업들 포함되어 있으니까 요걸로 그냥 이티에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단기 좀 급등한 감이 있는데 이런 것들은 타이밍 잡기 어려우니까 분할 매수하시거나 조정이 온다면 또 이제 한번 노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암호화폐도 있고 당연히 넘치는 유동성이 흘러 흘러서 지금 이제 유망주 모음집인 아크까지도 계속해서 가고 있습니다. 이미 아크 시즌 투는 시작된 것 같아요. 제가 이제 계속 이걸 한 번씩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는데, 아크가 오르기 시작한다는 얘기는 돈이 넘쳐 흐르기 시작한다는 얘기고, 돈이 넘쳐 흐르기 시작한다는 얘기는 이제 당장의 숫자보다는 스토리를 보고 투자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와서 주식이 비싼데 어떻게 사냐는 말은 의미가 없는 게 이미 그 장세는 넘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숫자로 내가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재무제표 분석해서 하는 시점이 넘어서서 이제 버블 초입이라고 얘기하는 거죠. 야, 테슬라를 숫자로만 봤을 때 당장 숫자 찍힌 게 얼마 없는데 이 가격이 말이 되냐, 뭐 어떤 A라는 기업이 지금 당장 돈 버는 게 없는데 이 가격이 말이 되냐 라는 게 안 먹히는 구간에 우리가 진입을 한 겁니다. 그게 넘치는 유동성 장세의 특징이죠. 버블장이죠. 그러니까. 그래서 저는 이제 요 사이클의 반복이 일어나고 있다고 보고, 지금은 숫자 보고 투자하는 것보다 그냥 스토리 되면 달려드는 거죠. 돈이 넘치니까 이럴 것이다 한마디에 그냥 다 달려가고, 이럴 것이다 한마디에 달려가고, 들썩들썩. 그냥 트럼프가 사준다 그러면 들썩이고, 로봇이 어떻게 된다 그러면 오르고, 암호화폐가 어떻게 된다 그러면 오르고, 그 숫자는 나중에 생각하자. 어차피 돈이 들어오니까. 어차피 나보다 비싸게 사줄 사람이 곧 들어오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장세가 바로 지금의 장세이고, 그게 이제 우리가 미친 듯이 폭등장을 경험했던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이었다. 그런 느낌이 좀 듭니다. 그래서 제가 고점 신호는 아크가 꺾이는 거 보자라고 말씀드렸던 것도 한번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내년 상반기를 좀 보고 있는데, 이게 가다가 이렇게 꺾이는 신호가 나오면, 아, 유동성이 드디어 이제 가장 넘쳐났던 곳부터 마르기 시작하는구나. 가장 외곽으로부터 돈이 빠져서 나가기 시작하는구나. 지금 전 세계 어디선가부터 지금 돈이 조금씩은 말라가기 시작했구나 라는 신호는 아크 같은 혹은 암호화폐 같은 곳에서 먼저 신호를 줍니다. 그래서 아크 빠지고 육 개월 있다가 나스닥에 빠지고 막 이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요거 계속 저도 이제 모니터링하고 복습처럼 말씀드린 이유가 같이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봐놓으셨다가 그런 신호가 나오면은 한번 또 그런 걸 가지고 얘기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무조건 맨날 오른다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출구 전략도 같이 한번 세워봐야겠죠. 우리 구독자분들도 한번 나름의 기준으로 언제 출구 전략을 써야 되나, 언제일까, 뭐 이런 것도 한번 시나리오를 보시는 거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이제 지금 미리 뭐 말하는 건 의미 없는데 이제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전후로 조금 고민해봐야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그건 이제 계속 우리 같이 이런 단서들을 보면서 모니터링 하면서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아크 시즌 투 시작됐고요. 이미 매주 고점을 뚫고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유동성 장세의 증거로 제가 한번 말씀드렸던 인물이 스팩킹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아, 스패킹 뭔지 모르겠는데 하신 분들은 제 최근에 올렸던 이 영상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투기 붐, 이천이십 년, 이천이십일 년에 엄청난 투기 장세의 붐을 주도했던 유명인인 차마스가 복귀를 선언했었는데 요 영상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무튼 요 인물이 상장을 이제 결국 했습니다. 요 스팩이라는 개념 설명은 너무 이제 길어지니까 빼고, ticker가 에이이엑스에이인데 상장에 성공하면서 예상 수요보다 다섯 배 돈이 모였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생각해서 이분이 나 이제 오 년 만에 돌아와가지고 제대로 한번 유망주 발굴해서 투자해볼 거니까 돈 좀 모아주세요라고 펀딩을 했는데 예상 금액이 일억이었다면 오억이 모인 겁니다. 쉽게 말하면. 그러니까 이분이 기분이 좋아서 내가 돌아왔습니다 하면서 거기다가 아, 벌써 수요가 뜨겁습니다. 그래서 모금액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무슨 말이죠? 지금 이제 넘쳐나는 돈들이 기대감으로 이런데 저런데 흘러 들어가기 시작했다라는 겁니다. 불과 얼마 전에는 이런 얘기를 제가 했다면 진짜 미쳤구나, 돈이 어디 있어서 이런 걸 투자하겠냐 하는데 지금 이제 이런 얘기하면 저도 한번 해볼까요? 이거 투자하면 되나요? 라는 질문들이 나오기 시작할 겁니다. 분위기가 바뀐 거죠. 유동성 장세의 증거입니다. 이제 여기다가 막 빚내서 투자하신 분들도 있을 수도 있고 그럴 겁니다. 이제 나중에 제가 이제 계속 업데이트 해드릴 건데, 차마스라는 인물이 이천이십 년 투기 붐을 주도했던 인물이었다. 근데 그가 돌아왔고 지금 대흥행을 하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 주가가 올랐다는 얘기는 아니고 돈이 많이 모였다는 얘기입니다. 주가가 오르는 건 나중 얘기고 그거 다시 설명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투기 붐이 불 것 같고 유동성 냄새가 솔솔 나니까 재빠른 기관들이 뭐 하냐? 야, 이건 제대로 한번 돈 튀겨봐야겠다. 말 그대로 돈 이제 한번 제대로 긁어 모아봐야겠다 해서 벌써 운용사들이 세 배 레버리지 신청 러쉬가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아, 고위험 레버리지 투자 한번 제대로 해보라는 거죠. 세 배 투자의 명가 디렉시온이라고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이 세 배 레버리지 처음 만든 게 한국인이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맞나 모르겠습니다. 그때 웃겨가지고 제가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 반도체 이티에프 세 배 레버리지 이런 거 만든 그 운용역이 한국분인가 그랬던 걸로 제가 <laughs> 알고 있는데, 그 고위험 하면 진짜 한국분들이 세 배 레버리지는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은 비율로 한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아, 그러니까 진짜 냄새를 맡은 기관들이 보시면 뭐 애플 세 배, 아마존 세 배, 뭐 구글 세 배, 팔란티어 세 배 미쳤습니다. 이제 대투기 광란의 장이 시작될 조짐이 보입니다. 끝물이 아니고요. 투기의 장이 이제 시작될 거라는 느낌이 좀 강하게 온다는 거죠.
이제 그런 책이 나와야 돼요. 세 배 레버리지로 월급쟁이 탈출하기, 세 배 레버리지로 집 샀어요, 세 배 레버리지로 경제적 자유를 누렸어요. <laughs> 그런 책이 막 베스트셀러에 오르고 카페가 생기고 유튜브가 생기고, 그래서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 매매법 막 이러면서 매매법들이 막 공유되고, 이렇게 했더니 나도 돈 벌었다 이러면서 막 수익 인증글이 올라오고, 야, 너 왜 한 배짜리 그거 바보같이 왜 그러냐, 어차피 오를 건데 오늘 사면 내일 오르는데 왜 한 배짜리로 해, 세 배짜리로 하면 되잖아. 엔비디아 좋다며, 엔비디아도 반도체 끝판왕이라며, 그러면 세 배를 사면 되잖아. 빚을 내가지고 세 배를 투자하면 되잖아. 이렇게 논리가 갑니다. 좀 있으면. <laughs> 진짜예요. 야, 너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 하실 수 있죠. 보십시오. 이제 한두 달 안에 그런 분위기가 나옵니다. 저같이 이제 안전하게 하자는 사람이 바보가 되고, 어, 우량주 하자 그러면 되게 미련해 보이고, 레버리지 하지 말라 그러면 답답해 보이는 그런 상황이 곧 옵니다. 여러 가지 신호들을 전 보여드리는 겁니다. 지금도 이제 암호화폐주들도 들썩이고 막 드론주 오르고 양자컴 오르고 이렇게 돌아가면서 중소형주들도 막 바이오도 들썩거리기 시작하고 유망주 오르기 시작하고 이렇게 하는 상황이라서 아마 이제 다 따라가기 막 벅차실 수 있고 한데, 저는 이제 정보 전달 차원에서 이렇게 한 번씩 보여드리는 거지만 잘 아시는 분야에 잘 아시는 주식 이티에프로 접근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남의 말만 믿고 투자하면 진짜 큰일 날 수 있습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말씀드리지만 공부를 더 많이 해보시거나 경험을 많이 쌓는 차원에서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우량주 위주로 가능하면 하시고, 중소형주는 소액으로 재미삼아 해보시는 것까지 모르겠지만 몰빵하거나 인생 걸고 그러면 진짜 큰일 날 수 있습니다. 뭐 제가 이렇게 미리 말씀드려도 소용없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혹시나 해서 말씀드립니다. 자, 그래서 계속 보여드리고 있지만 여태까지 지금 이 버블 환경 조성에 위배되는 신호는 하나도 나오지 않았습니다. 지금 트럼프는 감세안 통과시켜서 무지막지하게 이미 돈을 찍어내고 있고요. 금리 인하도 압박을 해서 심지어 셧다운을 했는데도 증시가 흔들리지 않고 있고, 시월, 십이월 금리 인하 거의 확실시되고 있고, 암호화폐부터 각종 법안, 정책, 규제 다 완화시켜서 추가적인 버블까지 만들려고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게 뭔가 상황이 바뀌면 제가 바뀌었다라고 말씀드릴 텐데 지금은 이 기조가 계속되고 있으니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광기의 구간이 올 때 우리 구독자분들은 같이 좀 이성적으로 해서 잘 좀 대응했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이걸 계속 보여드리는데, 리스크 관리는 항상 하면서 조심하면서 투자를 이어나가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마침 또 상대적으로 좀 부진했던 비트코인 암호화폐가 좀 그래도 들썩이는 모습이어서 한 사 분기 조금 그래도 기대를 한번 해봐도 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제 주로 암호화폐 대장주들로 접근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한번 관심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캘린더 참고해 주시고요. 돌아오는 주도 블록체인 서밋이라는 행사가 있어가지고 뭐 암호화폐 관련주들 또 이슈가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올해 이천이십오 년도 벌써 이제 삼 개월이 채 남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삼 개월 저와 함께 좀 더 투자 공부 열심히 하고 성공적으로 마무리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텔레그램 소수의견 구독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께 소수의견 구독 추천드립니다.
혼자 공부하려니까 좀 어렵다, 혼자 투자하려니까 좀 막막하다, 멘탈 관리가 좀 필요하다, 그리고 요즘 트럼프 행정부 시대에 너무 쓸데없이 정보가 많아서 헷갈린다, 정말 중요한 정보만 엄선해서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 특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유튜브에 미처 다 공유드리지 못하는 중요한 자료들이나 소식들을 이렇게 소수의견에서 공유를 드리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월가에서 나오는 주요 자료들 엄선해서 코멘트 드리고 국내에 나오는 리포트 제가 중요한 것들 위주로 요약을 해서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별도로 매주의 핵심 이슈 시황도 정리해서 브리핑을 해드리고 있고요. 또 혹시 모를 리스크에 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상시로 리스크 대비 관련 지표들 점검해서 공유드리고 있습니다. 소수의견 채널은 이천십구 년부터 계속해서 저와 같이 장기 투자 관점으로 함께 해주신 분들이 정말 많고요. 그래서 주식 투자하면서 하루하루 일희일비하면서 사팔사팔, 사구팔구, 사구팔구 하는 투자하기보다는 중요하지 않은 소음들은 제거하고 중요한 것에 집중을 해서 되도록 장기 투자를 해서 큰 결실을 맺고 싶은 그런 분들께서 이 소수의견 구독 신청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구독자분들께서는 이 영상의 더보기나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